네, 안녕하세요. 이프로입니다. 금일 쿼크체인 한번 보실 건데요. 현재 십오 퍼센트 가까이 상승하면서 최근 바닥권에서 단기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 볼린저 밴드 상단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다가 눌림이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쿼크체인 자체가 대표적인 김치코인입니다. 자, 김치코인은 상폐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그만큼 변동성이 높기 때문에 항상 투자하실 때 유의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현재 시간봉 기준으로 이 박스권 매물대 라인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면서 일 차 급등 이후에 이 차 상승이 크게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명절 들어서 crypto 시장에 단기 유동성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지금 순환 펌핑 장세가 지속되고 있고 최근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현금화 비중을 적절하게 늘려가시면서 기회를 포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특히 쿼크체인처럼 시총이 낮은 코인들은 그만큼 시세 변동성이 굉장히 클 뿐만 아니라 최근 전반적인 코인들이 신저점 부근에서 기술적 급등이 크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크게 급등한 코인은 절대 추격 매수 하시면 안됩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의 가격이 단기 하방 추세를 보이다가 최근 기술적 반등을 보여주면서 일억 삼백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반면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금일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급증으로 도미넌스 또한 덩달아 상승하고 있는 추세이고 지금 알트코인들의 변동성이 더욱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묻지마 매매를 하시면 안됩니다. 자, 제가 최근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을 하고 있는 히든코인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자, 제가 이 코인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세력들의 매집 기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이죠. 이천이십이 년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엄청난 폭락이 나오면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패닉셀을 많이 한 코인이죠. 그리고 무려 삼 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폭등 코인의 전제 조건은 이 매집 기간과 비례하는데요. 즉 매집 기간이 길면 길수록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거래대금이 크게 유입되면서 세력들의 폭등 징조가 계속해서 포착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cup and handle 패턴이 나온다면 인생 역전의 기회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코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대략 이 년 동안 매집을 했던 세타퓨엘 코인은 이 매집 기간에 비례해서 이십일 년 불장 당시에 대략 십 원에서 칠백오십 원까지 칠천오백 퍼센트나 되는 막대한 상승률을 보여주었는데요.
저 또한 불장 당시에 이 세타필 코인으로 단돈 십만 원 정도 매수를 해서 사만 이천 퍼센트라는 막대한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어떤 코인을 매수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잔고가 확실하게 달라지실 텐데요. 자, 그리고 대표적으로 이 오닉스 코인 같은 경우는 올해 일월 달에 무려 칠천오백 퍼센트라는 역대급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오닉스 같은 경우도 이십이 년 당시에 최초 상장하고 나서 상장가 대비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이상의 엄청난 폭락이 나왔죠. 자, 제가 발굴한 코인과 굉장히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대략 이 년 동안 세력 매집 기간을 가졌는데요. 그리고 매집을 끝내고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폭발적인 가격 상승이 나왔고, 이 당시에 단돈 백만 원만 매수를 하셨다면 불과 한 달 만에 칠천오백만 원이라는 막대한 수익을 내셨겠죠. 자, 최근 crypto 시장에 지루한 횡보장이 계속되고 있고, 최근 하락장에서 수익을 많이 못 내셨거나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은 제가 발굴한 코인 꼭 주목하셔야 되고요. 자, 코인에 큰 돈을 투자하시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단돈 백만 원 정도만 제가 발굴한 코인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문자 확인하고 해당 코인 종목 정보뿐만 아니라 타점 정보까지 같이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회는 여러 번 찾아오지 않죠. 한번 찾아온 기회는 꼭 바로 잡으셔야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 제가 종목 정보를 공개하고 싶지만 최근 몇 번 공개를 했다가 콘텐츠 위반 경고를 다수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수익이 정말 간절하신 분들은 여기 보시는 제 개인번호로 수익, 수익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가 종목 정보를 바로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오십구 퍼센트대에서 횡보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최근의 도미넌스 패턴이 이십일 년 불장 당시의 패턴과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내년 초에는 알트코인 불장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근본 불장은 둘도 없는 기회가 되겠죠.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알트코인 관련 유익한 정보뿐만 아니라 실시간 대응 전망까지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